안녕하세요. 도치의 스노우볼 토크쇼 사회자 도치입니다. 저희는 게스트를 초대해서 스노우볼을 소개하는 토크쇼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아티씨가 나와주셔서 중국 만리장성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만리장성에는 옛날에 외부의 적을 막다가 죽은 병사들의 귀신이 있다고 했었죠. 이번 시간에는 어떤 스노우볼을 만나게 될까요? 해돈씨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해돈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가져오신 스노우볼은 무엇인가요? 저는 오늘 제주도에서 산 바다 스노우볼을 가져왔습니다. 이 스노우볼 안에는 무엇이 있나요? 이 스노우볼 안에는 조개, 산호, 불가사리 등 여러 가지 바다 생물이 있습니다. 제주도는 바다가 유명한가 보네요. 네, 제주도는 섬이어서 바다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제주도에는 바다에서 일하는 사람이 많은가요? 네, 제주도에는 해녀가 아주 많습니다. 해녀는 무슨 일을 하나요? 해녀는 바다에 잠수해서 조개나 전복 같은 해산물을 캐는 일을 합니다. 그렇군요. 정말 힘들겠어요. 그런데 제주도는 바다 말고도 유명한 게 있나요? 네, 제주도는 감귤이 유명합니다. 제주도에서 감귤이 많이 나서 그런가요? 네, 제주도는 한국에서 제일 남쪽에 있기 때문에 귤이 자라기 딱 좋은 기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구온난화가 심해지면 제주도의 기온이 올라가서 귤을 재배하지 못할 수도 있대요. 아니, 정말이요? 지구온난화를 막아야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주도는 돌하르방으로도 유명합니다. 하르방이요? 약간 외국어 같은데요? 아, 하르방은 제주 방언으로 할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아하, 돌로 만든 할아버지란 뜻이군요. 네, 돌하르방은 현무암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현무암은 화산 폭발로 인해 생긴 구멍이 송송 뚫린 돌입니다. 그렇군요. 만지면 재미있겠네요. 그런데 할아버지를 하르방이라고 하는 것을 보니 제주도에서도 사투리를 쓰나 보네요. 네, 제주도에서는 제주도 방언을 씁니다. 그렇군요. 아, 제 친구가 제주도에 가봤는데 해녀들이 싸우는 것을 봤대요. 그런데 해녀들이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몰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옆에 있던 제주도 친구가 다 해석해주는 게 너무 신기했대요. 제주도 방언이 알아듣기 힘들긴 해요. 그래도 제주도에 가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제주도는 비행기나 배로 갈 수 있답니다. 꼭 한번 가보고 싶네요. 그럼 오늘은 이게 전부인 것 같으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회자 도치와 게스트 해준이었습니다. 또 싶고 없어요.
또 없어요.